잘하셨다, 선배님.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매일 우리가 일어났던 스토리를 이제 계속 이제 너도 나도 이제 다 같이 이제 이걸 만들어서 이제 올리는 거예요.
올리면 저절로 광고돼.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시니어 이제 자기의 핸드폰을 집어넣어 가지고 다 각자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영업이 이제 되잖아요, 자동으로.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 모으는 것도 제가 하나도 걱정을 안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동.
예, 이렇게 해서 적어도 한 동작을 2분에서 3분, 즉 100개를 해야 나이가 40 넘은 사람들은 이제 몸이 조금, 그래서 기별이 온다 그랬나요?
야.
예, 기별이 와 닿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몸을 조금 열어주셔야 다른 운동들이 예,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올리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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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왜 스트레칭을 하냐면 림프절을 다 열어줘야, 림프절을 통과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암세포, 바이러스가 림프절을 통과하지 않으면 죽지를 않아요.
네. 네.
그거 열어주는 거니까. 잡았죠. 이렇게 돼서, 됐죠? 그래서 이제 조금 힘들 거예요.
촬영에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일부분이 나가죠. 예. 그래서 각자의 이제 달란트가 이래 있을 때 이제 그 역할들을 이제 그래서 이제 연예인을 쓰지 않고 우리 식구들이 다 이렇게 방영해 나가도록.
맞아요.
그게 더
예, 예, 예.
이런 사람들이 더 좋아.
연예인들은 배우는 사람을 불러야 돼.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예, 예.
그래야지 효과가 더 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큰 일을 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과정을 이제 그렇게.
이렇게 하면 화요일 효과.
예, 예, 예. 그 각자의 달란트가 이제 다 이제 드러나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지.
예.
왜냐하면 임성 교수님은 현직에 있을 때 많이 이제 숲에서 다시 이제
예, 그렇죠.
다시 만나면
정규 방송에 나오면 더 뜨는 거지.
그 자격증 따기가 제가 알아보니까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그거 굉장히 국가 자격증이라 가지고 그냥 수료 과정이 아니고 국가 그 면허증처럼 저 국가 자격증이라 가지고 그게 굉장히 여건을 갖춰야지만이 가지 그냥 아무나 그러니까는 응시가 안 되더라고요.
숲치유는 좀 어려워요. 예. 네, 숲치유 자격증.
예.
그거를 1년 해야 되고,
의료,
예, 예, 예.
6개월 해야 되고.
간호학과, 의사, 그리고 산림 관련된 과, 하여튼 몇 개 과밖에 안 돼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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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
No. <laughs> 아싸.
예. 예. 아니요, 안 했어요. 예. 왜? 내가.